분짜집 왔습니다. 분짜34. 괜찮은데? <laughs> 솔직히 분짜 34라고 지난번에 왔을 때 먹었던 집인데 진짜 맛있었어요. 분짜를 많이 먹어본 건 아닌데 거의 인생 분짜라고 말할 만큼 맛있는 분짜집에 왔습니다. 괜찮은데 자꾸 고개를 숙이세요. 우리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시고 계시고 고기 이렇게 구워가지고 면에다 얹어주고 <laughs> 차가운 육수 찍어서 먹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우리나라 돼지고기 갈비? 뭐 이런 느낌의 그런 고기에다가 이제 냉면 육수같이 시원한 데다가 찍어 먹는 형식의 네, 쌀국수지요. 사장님 미모가 여전하시네요. 이렇게 진해는 저번에는 길 옆에서 먹었는데 지금은 테이블이 있어서 테이블에서 저희가 식사를 할 겁니다. 벌써 나왔어요. 역시 빠르다. 아, nem 하나 nem 벌써 하나씩 드신 거구나.
먹지 마, 이제 기다리지 마. 이걸 고기를 이렇게 덜어내. 그리고 그냥 이거 찍어서 국수를 이렇게 찍어서 야채랑 같이 먹는 거야.
진짜 빠르다. 이렇게 우리나라 돼지갈비 같은 애를 갖다가 찬 육수에 이렇게 넣어서 나오면 이 하얀 면을 찍어서 먹는 거고 야채랑 같이 싸 먹는 거야.
이건 뭐야?
냄이라고 여기식 만두 같은 거야. 한번 먹어보라고 시켰습니다.
야, 고기를 더 먹어.
자, 잘 먹겠습니다.
이게 야채랑 이렇게 해서 이거 먹는 거야, 같이.
여전히 맛있는지 드시고 말해주세요. 여전히? <laughs> 여전히 맛있다고 하십니다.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도 드시고 소감을 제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맛있겠지. 35K네요. 35,000동 1,750원 돈이죠. 2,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이런 고퀄의 쌀국수를 먹을 수가 있어요.
이거 뭐야?
떡볶이 맛이 어때요? 맛있죠? <laughs>
숯불갈비, 숯불 고기 맛에 약간 불맛 섞여서 약간 달달한 맛도 있고 짭짤한 맛도 있고 아무튼 달달 짭짤 불맛.
네, 맞아요. 네, 불맛 있죠? 냉면, 달달하죠. 그냥 여기에서 먹는 유일한 차갑게 먹는 면 종류인 것 같아요. 저희가 먹어본 거는. 다른 건 뭐 있는지 저희가 모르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